자, 50에 30 기본인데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볼에 접근하는가, 이 마음가짐. 자, 50에 30이라는 게 나왔어요. 나 노란 볼로 칠 거예요. 그러면 첫째는 어우, 얇게 쳐야 되겠네. 상단 주자. 상단 줘야 얇게 맞는다. 그리고 무회전. 아, 무회전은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 느낌팁 줘. 왼쪽으로 느낌팁 주고 상단 당점을 주고 칠 거야 라고 결정을 내렸어요. 상단은 나 얇게 쳐서 여기다 갖다 놓을 거야. 내가 득점했을 때 바깥 돌리기 하나 더 쳐야지. 그럼 완벽한 일자에서 상단점 주고 부드럽게 밀면 얘가 싹 두껍게 맞으면 많이 가지. 근데 얇게 맞으면 여기 갖다 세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단점이라는 게 사실 샷이 툭 나가면 회전이 생기잖아요. 좀 아까처럼 때리면 안 돼. 아주 곱게 나가야 돼. 아주 조심스럽게 느낌 팁을 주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쳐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를 한번 생각해 보자. 내가 상단 주고 살포시 밀어서 여기를 도달했어. 무회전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느낌 팁 주고 친다고 생각을 했지만 상단은 이렇게 가는 것이고 중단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줄근 대로. 그러면 중단성 타구를 쳐야 되겠구나. 근데 1번 샷 칠까 2번 샷 칠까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 곱게, 내 볼이 회전이 생기지 않게 곱게 치는데 그냥 1번으로 쳐주자. 1번. 그러면 상단의 당점에 느낌팁 주고 가깝게 잡았어요. 얇은 두께를 설정했어. 그리고 얘를 1번 가까이 잡고 상단을 주고 이렇게 턱 여기까지 치는 게 바로 1번이야. 가까이 잡으면 이 자체가 중단이야. 뭘 밀어 제끼면 안 돼. 상단 되면 길어져. 원에서 곱고 먹어. 두껍게 칠 경우는. 그런데 여기서 턱, 여기서 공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나가는 그 짧은 시간대에 샷을 까닥 하는 짝 하면 회전이 생겨. 핑퉁핑 해서 계속 길어져. 근데 보드랍게 치면 회전 안 생겨요. 그냥 가서 퉁, 핑, 퉁 하는데 이게 지금 중단성의 성질이기 때문에 세게 안 쳐도 돼. 중단성은 잘 굴러요. 왜 잘 구르냐? 내 하단성이라고 생각해봐요. 하단으로 여기 맞았어요. 그러면 딱 맞고 이쪽에서 나오면 상단이 돼요. 정신없이 빨라져요. 그래서 중단 하단성이 잘 구르는 거예요. 벽을 맞고 상단이 되니까. 만약에 진짜 상단 성질로 치면 안 굴러요. 이 얘기 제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했죠. 앞으로 가는 놈으로 쳤어요. 옷이에요. 그러면 얘를 딱 맞으면 나왔는데도 얘가 옷이야. 이쪽에서는 식기인데. 그러면 마찰에 의해서 힘이 다 죽는 거예요. 상단성은 잘 안 구르고 중단성은 잘 구른다. 하단이 제일 잘 구르죠. 지금 중단성 친다며요. 세 개 안 쳐도 돼요. 가까이 잡고요. 보드랍게 치고 공 달 때 시작해서 톡 완벽한 일자에서 너 천천히 가, 이걸 치고 있는 거예요.
그냥 톡 치면 이 볼이 천천히 가기도 하지만 이 비거리가 겁나게 잘 굴러. 무회전을 성을 쳤기 때문에 계속 또 짧아져. 물론 뭐 안 맞을 수 있지만 이 정석적인 부분이야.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부분을 보면 지금 다른 부분을 해볼게요. 이건 정석이에요. 정석. 우리 하점자분들 18점, 20점 치시는 분들, 22점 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정석을 잘 쳐야 돼요. 아까 지금 까는 거는 이제 고점자들 되고 25점 이상 되고 그러면 이제 타격에 대한 그런 부분을 지금 익히시라고 제가 타격볼, 뭐 까서 미는 볼, 뭐 이런 볼을 한 거고 정석이에요. 그러면 봐요. 50에 30을 다시 놨네. 50에 30을 놨어. 놔주자. 그러면 상단 느낌 팁으로 친다고 좀 아까 결정을 봤잖아요. 얇게 칠 거야. 완벽한 일자에서 타고 할 거야. 그러면 너 얇게 맞으면 여기 가서 세울 수 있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중단성 타구를 쳐야 돼요. 중단성 쳐야지. 반팁, 느낌팁, 느낌팁 주고 쳤잖아요. 근데 얇게 맞아야 되고. 근데 중단성 타구라는 게 사실 상단 당점 주고 여기서 이렇게 다 톡 치는 방법도 있고 타격 아니에요. 그런데 미들 팔로우도 있잖아요. 미들 팔로우는 회전을 안 바꿔요. 당점은 바꿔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단이라는 게 상단에 대한 이해가 또 필요해요. 밀어치기는요, 두 가지예요. 중단성 12시 방향이에요. 가까이 잡으면 중단인데 얘를 뚫어서 상단으로 바꿔주는 이런 미들 팔로우형. 미들 팔로우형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배우고 있는 쭉쭉쭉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이게 바로 앞샷의 미들 샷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내가 얘 밀어치기야. 그럼 뒷샷으로 치면 여기부터 쭉 백스윙을 많이 나가면 1번 샷까지 나가면 돼요. 1번. 1번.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부드럽게 치거나 빠르게 쳐도 상관없지만 여기서부터 여기서 딱 멈춰야 돼. 그러면 정신없이 가요. 이게 반호시. 이게 두 가지 샷인데 공을 뚫을 거냐 그냥 갖다 댈 거냐의 문제예요. 부드럽게 치는 건 타격을 주는 거는 별개고, 공의 성질을 진짜 상단을 아셔야 되고 진짜 하단을 아셔야 샷을 캐치하게 되는 거죠. 하던 얘기 계속 할게요. 50에 30을 넣었어. 그러면 아까 중단성 타구 12시 방향 느낌 팁 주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톡 해서 한번 쳤죠. 제가 허리 아파서 많이 못 쳐. <laughs> 설명 많이 해야 돼. 제가 수술한 지 지금도 시큰거려. 허리 아파서 뭐 연습도 못 하는데요. 뭐 저 진짜 여기서 연습 못 해요. 허리 아파서. 허리 시큰돼서. 자, 그러면 50에 30 그거야. 근데 상단 당점에 느낌 팁을 주자며요. 그리고 중단성 성질을 만들자. 때리면 안 돼. 회전 빡빡 생겨. 길어져. 부드럽게 쳐. 뒷샷을 놓고 아주 일정한 타구를 하다가 이 완벽한 일자로 칠 거야. 뒤에서 칠 거야. 미들 팔로우 공 뚫을 거야. 그러면 잘 굴러. 어쨌든 저쨌든 좀 두껍게 맞았네.
이건 뒷샷에서 공을 뚫어서 바꾼 미들 팔로우형이 되는 거죠. 중단성 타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렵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의 모션을 잘 보세요. 왜냐하면 이걸 설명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50에 30을 놓고 1번 숏 팔로우를 한번 쳐볼게요. 앞샷하고 타격 먹지 마. 빡 때리면 회전 생겨. 지금 안 줬잖아. 퉁이 돼야지. 앞에서 톡 건드려야 중단성이 된다. 완벽한 일자로 쳐야 너 천천히 가. 이게 된다. 안 갈 수도 있지만 이런 느낌으로 친 거예요. 아주 조심스럽게. 무회전이라 얇게 맞고 짧아져요. 이런 느낌이고, 두 번째 모션, 제가 생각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그런 패턴이나 그런 걸 보시면, 아, 진짜 정석이란 게 등속이고 정말 어려운 거구나. 이걸 좀 아셔야 돼요. 자, 상단 느낌팁 똑같이 얇게 설정을 했어요. 뒷샷 잡았어요. 그러면 이거 샤프실 하면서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아, 타격 들어가면 안 돼. 빡 치면 얘 회전 생겨. 뒤에서부터 힘차게 부드럽게 나가서 공을 뚫을 거야. 왔다 갔다. 샤프실 자체도 아주 등속이야. 뒤에서 밀자. 요렇게 해서 앞에서 이렇게 나가면 안 돼. 뒤에서부터 느낌 팁 주고 완벽한 일자에서 쭉 이런 생각이야. 지금 이게 키스가 빠졌죠. 이렇게 쳐야 키스도 빠지는 거예요. 만약에 얇게 맞으면 얘가 여기 섰을 수도 있지만 느리게 가, 그 볼은 여기 맞잖아요. 톡 맞아도 계속 굴러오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느린 볼은 벽 맞으면 빨라져서 많이 가요. 그렇기 때문에 키스가 빠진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 이 두 가지의 정석을 했어요. 상단의 정석이에요. 하단의 정석도 있어요. 아, 근데 그거는 나중에 하고, 제가 지금 하려는 얘기는 아주 조심스럽고 진짜 아, 뭔가 지금 빨리 치면 뭐가 바뀔 것 같고, 아, 진짜 조심스럽고, 이게 바로 무회전의 정석이 무회전이에요. 근데 이걸 제가 툭샷을 한번 날려볼게요. 50에 30, 20 맞고 코너 가지, 가. 근데 왜 내가 하우스 자꾸 초크를 가지고 계속 바르고 있냐. 에이, 저는 팁, 솔직히 얘기해서 팁도 하우스 달아도 돼. 근데 초크는 아니야. 초크는 좋은 거 써야 돼. 아라미스 10,000원짜리 써야 돼. 응. 저 요즘 제일 유행하는 거 저거 뭐지? 10,000원에 3개 들은 거. 명품, 명품. <laughs> 그거라도 써야 돼. 초크 중요해요. 자, 그럼 이거 보세요. 뭘 이걸 고민을 해. 그리고 딱 이제 상단 맥시멈. 아, 뭘 고민을 해 이걸. 자, 50에 30 얇게 쳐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 근데 자, 볼을 겁나게 때릴 거야. 때려주자. 빡 하고 때릴 거야. 그러면 무회전으로 빡 때리면 회전 생긴다며. 그러면 맥시멈으로 빡 때리면 퉁이 되는겨.
어떤 성질이라도. 상단성, 중단성 필요 없이 맥시멈 주고 볼을 쫙 까면 여기서 튄다는 얘기예요. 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장단성은 퉁이 돼도 요렇게 가, 요렇게 가는 거예요. 요렇게. 퉁 돼서 맥시멈 주고 겁나 깠어요. 그래서 상단성을 먹으면 이렇게 가는 거고, 중단성으로 빡 때리면 그냥 퉁이야. 맥시멈. 그러면 이렇게 오는 거죠. 그거에 대한 얘기인데, 그러면 아까 정석적인 부분 얘기 들으셨죠? 맥시멈으로 볼을 겁나게 깔 거예요. 근데 상단은 타격을 받으면 분리각이 커진다. 아니에요. 타격을 받으면 분리각이 커지는 게 아니에요. 임팩트를 받으면 분리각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곱게 큐대는 못 사고 초크는 들고 다녀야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그래서 임팩트를 주면 안 돼. 상단은 임팩트를 받으면 중단이 돼요. 무조건 얇게 쳐도 분리각이 커져. 근데 타격은 맥시멈으로 빠닥 때려도 얇게 칠 수 있어. 그걸 배우셔야 돼. 상단으로 겁나게 까요. 근데 얇게 칠 줄 알아야 돼. 어려워요. 임팩트를 주면 안 돼요. 무타격으로 가야 돼. 상단으로 구르는. 그거를 주는데 이 사람이 맥시멈을 주더니 앞샷, 1번 샷, 톡. 그건 중단이야. 그냥 퉁 튀어서 빠박 해서 짧게 나가. 이 부분인데 뭐 고민하고 여기서 느낌팁을 줘야 되는데 빨리 치면 안 돼. 아유, 회전 생겨. 아유, 그냥 곱게 쳐야 되고 앞샷에 훅. 얼마나 조심스러워요. 근데 맥시멈 two shot은 안 그래요. 그냥 딱 잡아서 50에 30 잡으면 얇게 치는 큐선 잡고 맥시멈 주고 앞샷에 맥시멈. 자, 설명 들어보세요. 맥시멈 빡 깔 거예요. 그러면 일적구의 움직임을 얘기합니다. 완벽한 일자에서 빡 치면 겁나게 많이 가. 맞고 느려져. 이거 막아. 조금 맞고 나와도 안 나와. 갈 때는 빠르게 나올 때는 느리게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 갈 때 느리게 가. 그러면 얇게 맞으면 지가 여기 쓰겠지. 이 샷이 바로 빡샷의 업샷이에요. 상단. 그러면 빡샷에 업샷 했는데 두께가 좀 두껍게 맞았어. 느리게 가는 놈이. 그러면 여기 맞았어. 그러면 아, 나 빨리 갈래. 살살 해서 여기까지 싹 나와. 키스가 빠진다는 얘기예요. 느리게 가서 포지션을 하는 볼도 상단 맥시멈의 빡샷, 업샷이 되는 거고, 맞고 요렇게 키스 빼 이 샷도 상단 맥시멈의 빡샷, 업샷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고민해. 앞샷에 빡샷 그 1번까지만 가자. 턱. 자, 업샷 쳤어요. 얘 맞았어요. 계속 굴러가. 너 좀 계속 굴러와. 더 굴러봐.
이게 빡샷의 1번 샷 이렇게 되시는 거고. 그 이해가 가시면 좋은데, 아, 이게 워낙 또 그냥 뭐 툭툭 치면 돼요. 뭐 <laughs> 조심스럽게 뭐 칠 것도 없어요. 진짜로. 52, 30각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거 또 얇게 쳐야 돼. 얇게 쳐야 돼. 그러면 상단 맥시멈 주고 빡샷에 업샷 쳐. 얇게 맞으면 여기 쓰겠고, 치가 여기 맞으면 졸졸 굴러서 나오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상단 빡샷, 업샷. 아까는 앞샷에 1번 샷, 업샷, 빡! 요렇게 해서 요만큼 움직였지만 미들 팔로우도 있잖아요. 미들 팔로우. 그럼 미들 팔로우는 맥시멈을 잡고 한 뼘을 잡아. 임팩트 주면 안 돼. 빡 쳐도 돼요. 얇게 맞아. 타격이란 볼이 볼각을 좌우하는 게 아니에요. 빡 쳐도 돼요. 오른손의 기술, 임팩트 타임을 주냐 안 주냐에 따라서 얘가 분리각이 임팩트를 받으면 상단은 중단이 되고, 임팩트 안 주고 부드럽게 곱게 밀면 얇게 가는 거야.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으로 겁나게 깔 거예요. 까서 뒷샷에서 까서 밀 건데, 공을 딱 뚫을 건데, 얘도 툭샷인지라 빡샷인지라 업샷으로 가야 너 갈 때 드리게 가. 맞아. 좀 두껍게 맞았어. 아, 그럼 계속 와. 계속 와. 좀 빠져. 이걸로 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뒷샷에 미들샷, 빡샷, 맥시멈 시내로 <laughs> 맥시멈 회전, 뒷샷으로 빡 쳐서 뒤에서부터 공을 뚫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업샷이에요. 야, 맞아봐. 이걸 쳤어요. 이 부분이 사실 툭샷의 부분인데.